자, 요즘에는 그 타인에 대한 관심이 없어지는 게 진짜 그 어느 정도로 심해졌냐면은, 예전에 제가 이제 자기 전에는 그 다른 사람 방송 보면서 자는데, 요즘에는 제 방송 보면서 잡니다. <laughs> 유튜브에서 제 방송 다시 보면서 아, 이거를 이렇게 해서 되는 건데 하다가 스르륵 잠들어요. 극도의 나르시즘으로 올라갔어. 타인에 대한 관심이 사라진 다음에 이제는 완전히 극도의 나르시즘이야.
말퓨리온! 그 상대는 제이나!
귀찮거든. 다른 사람하고 막 이것저것 한다는 게.
후회하게 해드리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관계는 최대한 적게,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 또한 최대한 적게. 1턴 쉬고 2턴부터 냅시다. 동전 아꼈다가. 이러면 우리 성공연속 이거네요.
다 때려 눕힌다.
다음 턴에 요거네요. 그리고 허수아비 골렘. 에이, 나빠게. 나빠스. 나빠스, 나빠스. 양파스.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정리하시네요. 우리에게는 좋은 소식이죠. 희소식이죠, 희소식. 그리고 도발. 도발. 도발, 도발.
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
안녕.
요걸로 치고 요건 요거 쳐요. 이러면은 상대방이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교환당하고, 설령 이렇게 다 때려봐서 영능으로 친다. 그래도 이렇게밖에 교환 안 되고 1체력 1 남아요. 그러면 오히려.
미칭.
나 부순다. 뭘 보는 거야?
한 턴 정도 괜찮겠지? 한 턴쯤은.
나 부순다.
불길에 뒤덮여라. 불길에 뒤덮여라. 방어태세 완료.
깔아. 일단 내가 죽으면 안 되니까. 딴 거보다 내 목숨이 중요하지.
힘을 마셔.
와, 제대로네. 나가자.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아씨, 상급 치유 물약을 저렇게 써먹네. 어떻게 뽑았대. 인간들이 대투 안 해준다 그러면 방송 안 와. 애초에 인간들이, 응? 다 그 속물이요, 속물. 대투를 노리는 속물들이요. 다들 알아. 나 다 알아. 대투 노리는 속물들이 와갖고 대투해주세요 하는 거 다 알아. 응. 맡겨놓고 자러 가고, 자러 가는 거 말하고 자러 가면 양반이지.
말퓨리온! 그 상대는 우사!
말하고 자러 가면 양반이지.
명예롭게 싸우리.
그냥 채팅창이 사람은 많은데 조용해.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아무도 없어. 예, 아무도 얘기 안 해. 조용해. 뭐라 말해도 대답도 없어. 뻔하지 뭐. 우리 요것도 있으니까 요거는 아끼지 말자 우리. 요러면은 그냥 이거 쓸게요.
Job's done.
요것도 그냥 잡을게요, 그냥.
자연을 위하여.
내가 하수인 세워내는 게 의미가 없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요거 깔고 요거 정리합시다.
자연을 위하여.
다음 턴엔 야포를 씁시다. 아, 야포래. 이거 씁시다. 폭탄 투척수. 폭탄 투척수. 하늘빛 비룡이나 내라. 그냥 낼 거면은.
치료하라고? 알겠네.
요거 내고 여기에 도발 걸게요. 돌겜전 승리하기 힘든가 뭐. 패치 나온 이후로는 아직 적응 기간이어갖고 힘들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불길에 뒤덮여라. 내가 맡.
이럴 줄 알고 수액 하나 더 남겨놨지. 어이? 닉네임 식빵이 계시네? 식빵님 원래 닉네임이 PD 식빵이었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 연꽃의 징표 나쁘지 않다. 연꽃의 징표를 쓴다고 이제 가정해봅시다. 쓴다면 어떻게 쓰느냐. 아예 야포까지 다 써버릴까? 짭입니다. 짭이겠죠. 닉네임도, 내 아이들 비슷하시네. 시카자마. 자, 허수아비 골렘, 야포, 연꽃. 5데미지, 6데미지 잡고, 요건 5데미지 되겠죠?
어떻게 할?
데미지, 5데미지 잡고, 좋아! 이렇게 하자. 하고 써버려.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자연을 위해.
하수인 나 남기는 거 싫어. 반찬은 골고루 먹어야지. 남겨 먹어요 왜.
내가 누구냐고?
아, 또 뭐 이런 게 나와.
알 필요 없다.
<laughs> 비밀 없으시네. 개꿀. 요것도 정리할까? 정리하고, 요걸로 하면은 약간 조금 그렇게 되나? 요걸 두 개를 정리한 다음에 요걸 내면은 그게 되나? 오히려 아깝나? 오히려? 그냥 이런 게 낫겠다. 꺼냅시다.
자연 어떨까?
내갖고 요거 두 친구로 보내버리고 나머지 명시행.
자연을 위하여.
난 돌겜 모르니 모로. 아, 식빵님이라고 이제 다음 팟에서 유명한 이제 하스스톤 PD분 한 분 계세요. 제가 예전에 그 팬아트도 그려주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제 거 방송하기도 피곤해하고 잘 안 봐요. 잡고 잡고 요거 막 아이 키우면서 하시는 거 보니까 열혈 청자에게 팬아트 한 점 주는 거 어떠실? 아, 그럴까? 하나 그려드릴까요? 주제를 정해주면은 내가 다음에 방송 킬 때 그려줄게. 맛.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 한 마리를 잡고서 정백이 쓸까 그러면?
어디서 구했는지는 묻지 마.
자, 일단은 한 마리 잡고요.
자연을 위하여.
안 갚음? 안 갚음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자, 골라 골라 돌려 돌려 돌림판. 예, 가나면 요거 두 개 중에 하나 골라면 좋겠어요. 돌려 돌려 돌림판. 짜 짜라짜짜 짜라짜짜 쿵짜짜 쿵짜짜 쇽.
TC130 정신분열기 작동.
Yes! 이거거든. 이거는 뭐 별 의미 없긴 하지만 좀 중앙쪽에 냅시다. 스토리 있고 지리네. <laughs> 더미와 크와 나의 고통받는 촌장. 아, 그때 더미 맥크리 아니지 않았나? 더미 맥크리 잘 안 하잖아요. 더미는 그 맥크리 그 뭐더라? 그 5인궁이 워낙 인상 깊게 남아갖고 그렇지 사실 더미 맥크리 잘 안 해요. 더미는 더 많이 하는 거는 루시로 더 많이 하지 걔는. <laughs> 루시 엄청 많이 하지 걔는. 워낙 내가 로드호그 하니까 조합 맞추려고. 그때는 디바 아니고 뭐였더라? 글쎄 그때 그 양타쿠님 친구분이 디바였었던 것 같은데. 예. 다시 보기로 봐봐 한번. <laughs> 언제 방송인지 모르겠다. 너무 옛날에 한 거라서.
움직여야 해.
3, 6, 9. 요거 전환 스위치 한다 하면은 13댐, 14댐,
또 한 번 준비.
3, 6, 9, 12, 16, 17. 코스트 맞네.
자연을 위하여.
야합. 이 펜에 슬슬 기어 올라오죠. 그냥 디바 알맹이 감정표 하나 쪼개기 그려줘. 알았어요. 나중에 그려줄게. 이거 대충 그거잖아. 그 사랑을 담아서 디바 그러던 거 아니야. 사랑을 담아서 디바. 다음 말은 못 들은 걸로 할게요. 그 양타쿠님과 저의 양쪽의 명예를 위해서.
말퓨리온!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난 명예 따윈 없다. 그렇게까지 그 자리 갖고 싶어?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그리고 좀 실망할걸. 나 벗은 거 잘 못 그려요. 사람 벗은 거 잘 못 그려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하트 쪼개고 손 터는 장면 그려줘. 그래 그래.
자연을 위하여.
정리해주고, 아마 이코아스인 나오겠죠. 요게 무서워갖고 이코아스인을 보내진 않을 거야. 손에 있다면 나오는 거고, 여기서 화작 쓴다면은 이코 3코아스인이 없는 거고, 3코아스인 나오네요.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간문사수. 아, 애매해. 애매해. 아, 이거 낼게.
난 싸.
TC130 정신 분열기 작동.
이걸 내야 될 것 같아. 이거 아까워서 못 내면은, 네, 다 투장 못하죠.
수정! 카자쿠스의 수정이라니!
얘 뭐라 짓거리는지 모르겠어요. 솔저? 카자쿠스의 솔저? 목표를 포착했다?
어쩌죠? 어떻게 한담?
요거 내고, 영능으로 정리.
자연을 위하여.
그러면 이제 다음 턴에 요거는 이제 교환 나이가 별로니까 하자고 이렇게 칠 거고요. 얘는 이렇게 칠 거고, 1, 1자 정리하고 4코아스인 나오는데, 바닐라 스인만 안 나오면은 요거로 정리가 돼요. 그냥 드워프나 업, 업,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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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피해. 나이스.
놀랐어요.
놀라워요. 놀랍죠. 놀랍지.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놀랄 수밖에.
불길에 뒤덮.
요거 냅시다. 원래는
자연을 위하여.
요걸 내려고 그랬지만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아, 그리고 다이아는 점수 1000점이든 2000점이든 파티 가능하고, 아마 마스터인가 금화인가 거기부터 500점 사이가 못할걸. 아니야, 아니요. 그 다이아부터, 아니, 다이아까지가, 브론즈에서 다이아까지가 1000점 이상. 이거는 공통이야. 브론즈에서 다이아까지 1000점 이상. 차이나면 같이 못하고, 그리고 마스터 금화가 500점 이상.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내가 확실하게 봤어요. 내가 같이 하고 싶어하고 봤지. 배치를 같이 못 보는 게 몇부터인지 아니면은 다 봤죠.
네, 왔어요.
저거 좀 걸리적거리는데.
지금 연꽃의 징표 나오면 딱이다. 연꽃의 징표. 그게 안 나온다면 별섬도 좋아요. 그 외의 거는 좀 힘들어 지금 나오면은. 허수아비 골렘. 아, 이거 힘든데. 방금 다른 건 클릭하는 거 없음. 아기자기해서 커엽네. 잠시만요. 이것만 내가 하고서도 클릭 더 해줄게. 내 명치로 치기 좀 아프죠?
는 어떨까?
정리하고 그냥 하수인을 세대 교체. 다음 세대로 교체. 그러니까 이런 거 이렇게 책 넘기다가 같은 모양 나오면은 클릭. 그러면 이렇게 책 바뀌고, 그리고 이것도 있고 클릭하는 거. 이거 상자 열면은 이제 안에 다 바뀌어. 내용물이 바뀌고, 요것도 커튼하면은 바뀌어요. 내용물이 안에 거 바뀌고. 출봉 처음에 뭘로 주는 거니? 줌 다수. 일단 요건 잡읍시다. 얼려놓고 이 친구랑 이 친구. 이 상황에서 불기둥을 만들면은 뭐 어차피 망하는 거니까. 어차피 이럴 걸 치나 안 치나 불기둥 맞으면 망해요. 그리고 요것도 있을걸? 이거 돌리면은 약 나오고, 반대 돌리면 보라색인가? 이렇게 하면 녹색. 반대로 돌리면은 고여있다가 보라색으로 바뀌고, 빗자루 쓸 수 있고, 빗자루로 스륵스륵 문 열리고, 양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쩌죠? 어떻게 한다.
그리고 이거 물 누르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내용물이. 제투 금단현상에 허덕이는 피천이를 찾습니다. 대투? 아 몰라. 피천이 아까 낮에는 있었는데 안 보이네. 요거랑 요거 냅시다. 방금 뭐 맞은 양변이랑 화염포랑, 아우 많이도 맞았네. 얘는 정용이 잡았고. 그렇구만. 기왕 화작으로 잡을 거면은 요걸 잡지 왜. 하긴 얼려있으니까. 그래.
지금 대투해줄 만한 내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갖고 저 9시쯤에 꺼야 되거든요. 동생이 한다 그래서. 에이 참. 다 가져가라, 다 가져가. 나쁜 놈아. 여러분, 저는 오거투사의 마음을 읽을 줄 알아요. 지금 오거투사는 기분이 매우 나빠요. 그래갖고 제가 치라는 걸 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걸 치면은 기분이 나빠하고 이거 칠 거예요. 기분 좋았네? 기분 좋았구나. 몰랐어. 아, 요즘 같이 얘기를 안 했더니 얘가 어떤 생각하는지도 모르고. 예전에 여비제이가 들어오니 애들 줄줄 스위치처럼 들어오던 게 생각나네. 그때 10에서 부장받았는데 그런 때가 있었지. 그때 그 누구였더라? 누구였지? 되게 되게 많이 보시는 분 나왔는데 저도 가끔 그분 방송 보거든요. 누구였더라?
자연을 위하여.
하여간 기분이 좋았다 말았다. 아유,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그 다음 누구셨지? 이름 뭐였더라? 이름 기억나요? 몰랑. 아, 그래. 모르겠지. 포킹포킹이 알지 않아? 그 여자 BJ 분 누구였는지 알지 않아요? 좀 많이 언급되는 사람 있잖아, 우리 방송에서. 하수인을. 아, 은갱님 맞다. 은갱님 맞아 맞아. 어, 맞아. 오, 잘하시네. 역시 역캠방 전문가. 역시 역캠방 전문가. 잘 알아.
자연을 위하여.
그때 은갱님 방송 끝나고 내 방송 왔었잖아. 그래갖고 이제 사람 좀 따라서 많이 들어왔었죠.
힘을 마셔.
은갱이 방송 보면 안 걸릴 것 같아서. <laughs> 아, 친삭했어? 친삭까지는 하지 말지. 왜 이렇게 사람이 참 사실 야박하다. 응? 화드. 아이고. 명치 치고.
자연을 위하여.
요것도 명치야. 요거는 2호로 낼게요.
불길에 뒤덮.
어그로 끌고 은신.
근데 확실히 은계님 방송 보면은 좀 암이 걸려요. 그분 하는 플레이도 조금 암 걸리긴 하는데 제일 암 걸리는 채팅창이지. 채팅창. 뭐 너무 당연한 거를 계속 말하니까 채팅창에서 막 뭐 오우거의 사수를 쓰세요. 아니면은 카드픽 할 때 변이를 집으세요. 변이. <laughs> 딴 거 뭐도 뭐 있었지? 되게 많았었는데. 뭐 염구를 명치에 때리면 킬각이에요. 막 이런 식으로 막 정말 당연한 걸 계속 펼치더 같고. 근데 그 음수마저도 안 뜨면은 좀 그렇더라. 여기까지.
잘했어요.
도발 나왔나? 안 나, 도발 없으니까 이렇게 한 거겠죠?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뭐 한데, 뭐가요? 응? 내가 무슨 말 했나? 미안해. 제가 단기 기억 상실증이라. 4승.